그동안 신풍 임상 결과가 나올 때마다 좀 상세히 분석해드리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번엔 상세 분석이 없습니다. 할 게 없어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 명쾌합니다. 1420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 약을 먹은 쪽은 입원 사망자가 아예 없었고 약을 먹지 않은 쪽도 한 명밖에 없었어요. 그냥 약을 먹든 안 먹든 사람이 위험해지질 않았다는 거죠. 전파력이 엄청 강한 이 오미크론이 처음 발견이 된 게 2021년 말이었거든요. 당시엔 이게 재앙이 될지 아니면 오히려 낮은 치명률로 축복이 될지 긴가민가 했었는데 축복이었던 거예요. 확실히 요새 약국에 오시는 코로나 환자분들만 봐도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아주 드물고 약 꼭 먹어야 되냐고 되묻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신풍제약이 오미크론의 특성을 미리 알았다면 계획서에 반영했을 수도 있겠지만 3상 임상 시작 지점이 2021년 10월 오미크론 발생 직전입니다. 회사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타이밍이죠. 아직 공개 전인 2차 평가 변수에서 입원 회복 기간이라거나 바이러스 검출, 폐렴 진행률 같은 것들을 이제 보게 될 텐데 한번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저번처럼 좀 1차 평가 변수가 완전 꽝인 상황이라 좀 희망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일동제약 조코바라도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비싼 팍스로비드 무료로 나갈 때마다 좀 내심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거든요.
팍스로비드 한 통에 이 돈이 고스란히 화이자에게 가고 있다는 거죠. 조코바는 일본에서 개발된 약이긴 하지만 일동제약이 공동개발로 임상에 참여했기 때문에 외화 유출이 훨씬 덜하기도 하고 하루 두 번이나 먹어야 되는 팍스로비드와는 다르게 하루 한 번만 먹으면 돼요. 이미 일본에서 4개월 만에 매출 1조 원을 돌파했을 정도로 아주 활발하게 처방되고 있습니다. 출시만 되면 경쟁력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빨리 좋은 소식 들렸으면 좋겠네요.